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박입니다. 기다림의 일 퍼센트 의리, 구독, 좋아요 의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계속 덥죠? 여름마다 생각이 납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여름, 혹시 제 구독자분 댓글 좀 달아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무려 이 년 전인데요. 그때 비트코인이 이만 사천 달러, 이만 오천 달러였는데 제가 굉장히 목소리를 높였죠. 이번 여름이 마지막이다. 그리고 부동산도 마지막 기회가 될 것으로 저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십사 년 여름이 됐을 때 어, 많은 사람들이 망했다, 끝났다, 어, 부동산도 또 거품이고 코인 시장 끝났다, 망했다, 자산 시장도 안 좋을 것이다, 그리고 미국 주식 거품이다, 대공황, 경기 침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저보다 똑똑한 양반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런 식으로 공포팔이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비트코인이 칠십사 케이를 넘어서 백 케이를 넘어가는 상승을 할 것이다. 어, 알트코인은 제가 틀리긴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에 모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십오 년 여름인데요. 특히 이공삼공 동생들한테 형이, 어, 좀 강하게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잘 들어봐봐. 반말로 해서 미안한데 뭐 어쩔 수 없어. 방송 컨셉이니까. 나가서 쳐놀지 말고 자산 증식할 기회로 삼는 게 어떨까? 지금이 자산을 증식하기 좋은 시기야. 특히 정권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물가가 폭등을 하면서 돈을 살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자산 증식하기 굉장히 좋은 시기란 말이야. 자, 비트코인 길게 보면 어떨까? 지금은 안 사도 돼. 돈이 없으면 어, 남들 코인 안 할 때 그때 투자해도, 어, 자산이 세 배, 네 배, 다섯 배 불어나는 거는 일이 아니야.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을 버티면, 어, 충분히 가능한 일이거든. 이공삼공은 매일 일을 하고 큰 돈은 없을 거야. 금수저가 아닌 이상. 그지? 차근차근 시드머니를 모아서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을 해야만 해. 자, 부동산을 못하면 미국 주식, 그 다음에 비트코인 반드시 해야 돼. 소액 짤짤이로 선물 투자해서 돈 벌려는 꿈 깨고 말도 안 되는, 어, 개잡주 스캠 사서 열 배, 백 배 먹는 꿈을 버리고 긴 시간을 투자해서 오 년, 십 년을 바라보고 머릿속에 나는 부자가 된다라고 주문을 외워보는 게 어떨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여름 분위기가 똑같아. 형은 이십 대 때 몰랐어, 세상을. 맨날 놀았기 때문이지. 맨날 술 처먹고 놀고 월급 받으면 좋아서 적금 붓고 남은 돈으로 흥청망청, 어, 재밌게 놀았어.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너무 후회스럽더라. 너무 좋은 시기야. 이번 여름이 지나면 너네는 비쌀 때 코인을 사야 될 것이고 남들이 부를 거머쥘 때 그 맨 꼭대기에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반말로 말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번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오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자산시장 꼭대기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코인판. 어, 부동산 지금 틀어막았지만 서울 중심은 연일 신고가가 터지고 많은 사람들은 관심이 없고 모르고 있어요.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부동산 집 앞이라도 나가보시면, 중개업소 나가보시면 전세가 없습니다. 월세는 폭등을 하고 있어요. 그래, 그러면 이제 포기를 하죠. 아, 내 생에 집은 없구나. 아, 그래, 미국 주식 코인으로 몰빵 까보자. 코인으로 한번 한탕 해보자. 어차피 인생 망했는데 주식 코인 한번 해보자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어, 모르고 보다 보니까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비트코인 보니까 너무 비싸. 이더리움 아, 오백만 원이 넘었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런 거를 안 해요. 그리고 그냥 개잡주 scam 하나 잡아서 희망회로를 돌리죠. 제가 그랬거든요. 제가 삼십 대 때 초반에 그랬습니다. 결과는 개나락 확정이죠. 가진 돈도 다 없어질 뿐더러 대출마저도 날리는 상황이 왔었죠. 자, 급한 마음 먹지 마시고 차근차근 천천히 계획을 세워서 비트코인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없어졌을 거였으면 벌써 없어졌어야 돼요. 지금 비트코인은요, 먼 미래에 십억, 이십억, 삼십억을 가는 게임이에요. 그죠? 이더리움도 모릅니다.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갈 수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불과 얼마 전에 이더리움 이백만 원이었는데 지금 오백만 원 넘었죠. 예, 순식간에 상황이 바뀌거든요. 자산 증식에 지금 관심이 없어요. 이 여름에 아무도. 여러분들 부자 되고 싶다며. 저도 되고 싶어요. 자산 증식에 관심을 가지고 이번 여름에 여러분들 확실하게 시장을 떠나지 말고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남들이 외면할 때 하시고요. 남들이 득달같이 달려들 때는 그때는 내려놔야 되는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본인을 믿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제부턴가 보면 아예 밥숟가락으로 떠서 입에 먹여줘서 소화제까지 쳐 넣어달라는 벌레 같은 새끼들이 한 트럭인 것 같은데, 그렇게 떠 먹여줬으면 어? 와서 슈퍼챗이나 사. 천 원이든 이천 원이든 백 퍼센트 시장을 맞추는 인간이 존재할 것 같아? 아무도 없어. 큰 틀을 보고 가자는 거야. 나도 알트 처물려 있는데 타격감이 없어. 왜? 시장도 비트코인 이더리움밖에 없다니까. 옛날에 다 보여줬잖아. 친구들아, 동생들아. 어, 그래, 난 너네들을 미워하지 않아. 정신을 차리고 다시 시작해. 레버리지 끄고 열심히 노동으로 일단 돈을 벌어서 시드머니를 모아서 비트코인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 근데 하락장에 와. 너네같이 참을성 없는 애들은 지금부터 일 년 동안 참을성을 길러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내년 가을쯤에 와서 비트코인 사라. 알겠지? 정답지 다 줬다. 자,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시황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여전히 그냥 옆으로 누워있네요. 더워서. 그죠? 관심이 없어요, 지금 시장에. 그리고 한 파동 더 내려오면은 백십오, 뭐 백십육, 백십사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전체적인 관점은 이 조정 이후에, 어, 상승하는 관점 보고 있습니다. 어제랑 똑같은 내용이에요. 어제 영상 한번 보세요. 차트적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그냥 옆으로 밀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더리움 보면은 이더리움의 힘이 좋은데, 자, 이더리움은 지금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주 중으로 주봉이 양봉을 띄워서 여기를 장대로 돌파하지 않는 이상 옆차기로 갈 것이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폭락은 보지 않습니다. 옆차기로 가다가, 어, 때가 됐을 때 개미 한 마리도 안 태우고 쇼충이 다 청산시킨 다음에 장대 양봉 띄우면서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까지 기다렸습니다. 저는 이더리움을 이십이 년부터 잡아가지고 몸에서 사리가 나올 때까지 지금 기다렸어요. 온갖 조롱과 악플을 견뎌내면서. 그러나 결국 저는 지금 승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 자신을 믿었거든요. 예, 결국에 어떻게 됐어요? 다 돌아왔죠? 원점으로 왔단 말입니다. 여기서 포기할 수는 없어요. 갈 때까지 가보는 겁니다. 비트코인 다음 이더리움이다. 이게 시장이다. 여지껏 역사는 반복됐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월봉 마감이 앞으로 이 일 남았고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네요. 아주 좋아요. 팔월에 흔들리거나 어, 조정이 나온다 해도 그까짓 거 버틸 수 있습니다. 전혀 두렵지가 않아. 사면 그만이야. 내려오면 담으면 그만이니까. 자, 비트 dominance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제 방향이 나오겠죠. 이번 주 또는 다음 주 안으로. 폭락을 하고 반등을 주고 다시 한번 재차 하단을 찍고 쌍바닥 패턴 그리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아마도 한 번 더 반등 이후에 그때 한번 좀 쭉 빠지지 않을까. 저는 높은 확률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dominance가 월봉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일단 장대 음봉 나왔지만 다음 달이 되면 이십이 평선 올라올 것 같아서 또 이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이 dominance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히 설명드리거든요. dominance는 지금 육십일 점 사구인데요. 어, 오십칠 정도 왔을 때부터 아, alt 강세가 시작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육십일에서 육십삼 위에서 놀면은 아, 아직은 alt가 강세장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시고요. 이더리움이 신고가가 터지면 그게 진정한 alt 불장입니다. 즉 오천 달러 위로 가야 됩니다. 아, 그때부터 아, 이제 진짜 alt가 폭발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칠월은 끝났고 팔월부터 이제 십이월 연말까지인데 금리 인하가 한 번 또는 두 번이겠죠. 그죠? 어쨌든 유동성 확장으로 가죠. 그러면 돈의 힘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거품은 제일 먼저 꺼질 걸로 보고 있어요. 자, 이 시간을 잘 우리가 대처해서 대응해서 코인판에서 수익을 잘 내고 현금을 갖고 일 년간 어, 방어를 하면서 또 기회를 잡으러 가야 됩니다. 이렇게 딱 두 번 정도만 사이클 돌리면 괜찮은 성과 나올 것이고, 이십육 년에는 좀 조심하면 돼요. 내 집 마련을 하실 분들은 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 이렇게 또 내 집 마련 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집을 한 채 소유한 다음에 암호화폐 개떡락장을 기다린다. 이게 제가 이십이, 이십삼 년에 했던 루틴이거든요. 그리고 삼 년, 오 년을 버텨낸다. 그러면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파이팅!